제가 한국에 정착하려는 이유요? 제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정말 파란만장하거든요. 제 이야기가 폴란드의 강당에서 강연의 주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지금도 놀라울 따름입니다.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평범한 폴란드 여자의 일화가 이렇게 관심을 받게 되어 저를 찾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연에 참석한 사람들만 들을 수 있는 한정된 공간에서 벗어나 이렇게 인터넷에 제가 강연하는 내용을 적어보려고 합니다. 한국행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라는 의미로 글을 써봅니다. 저는 폴란드 출신의 카롤리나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으로의 완벽한 이주를 꿈꾸고 있어요. 그리고 어머니도 한국으로 모셔와서 다시 우리 가족이 합쳐지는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우울하고 아무런 의욕도 없는 여자였어요. 평범한 줄 알았던 저희 집에 아주 큰 불행이 찾아왔기 때문이죠. 불행의 시작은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몸을 다치시면서 일어났어요. 때문에 병원에서 장기간 요양을 해야 했던 상황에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유리공장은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어요. 소규모 크기의 작업장에 직원 한 명을 데리고 건축자재에 들어가는 유리들을 제작하고 만드셨던 일을 하시던 아버지는 몸이 곧 자산이고 몸이 곧 돈벌이인데 그런 게 막혀버린 것이죠. 단순히 보조 역할을 하던 직원이 아버지가 하던 사업을 그대로 유지시키기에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쌓아둔 재고품들을 팔면서 어느 정도 가게가 유지가 되었지만 그것도 다 떨어지고 조수 역할에 그쳤던 공장 직원이 사업을 운영할 여력은 안 되었기 때문에 곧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저희 자매가 아버지가 하시던 일을 따라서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점점 거래처는 끊기고 아버지는 그걸 지켜보고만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고를 일으킨 상대방 운전자의 보험회사에서도 이런 피해에 대해서는 보상해줄 의무가 없다면서 아무런 보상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서 있던 차의 옆부분을 강하게 치고 도망간 상대방 운전자는 법원에서 징역형이 선고되었지만 그는 경제적인 능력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망갔던 것이고 결국 허무하게 잡혀버렸지만 그 사고 운전자에게 받아낼 돈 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보험회사 측에서는 뺑소니 운전자가 보험을 접수하면 원래 받아주지 않지만 그냥 아버지의 사정이 딱해서 병원비 정도만 지급해주는 걸로 하고 그 이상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 법적으로 예민하고 민감한 문제라서 보험사에서도 아무리 가해자가 뺑소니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보험사에서 피해자에게는 보험으로 충분히 보상을 해줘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얌체 같은 보험회사가 저희 집에 못된 짓을 한 것이에요. 그리고 무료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서 상담도 해봤는데요. 아버지 사업이 그렇게 무너지게 된 것은 안타깝지만 그것까지 보상받기는 힘들다고 하더군요. 결국 보험회사에 찾아가서 강력하게 항의하고 약간의 합의금을 더 받았을 뿐 저희 집에는 크게 도움될 만한 보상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찾아온 불행은 정말로 끔찍했습니다. 그렇게 눈앞에서 아버지가 평생 일구어 놓은 사업이 망가지는 것을 보고만 있어야 했고 저와 언니는 돈벌이를 하러 다녀야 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를 간병해야 했고요. 그렇지만 저랑 언니가 밖에서 벌어오는 돈은 너무나 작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24살이 된 언니와 이제 22살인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단순한 일밖에 할 수 없었거든요. 게다가 저는 대학도 휴학해야 했으니 저희 집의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몇 년 동안 이런 힘든 일이 이어지다가 결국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너무 크게 다쳐서 거동이 너무나 불편하셨는데 가정이 풍비박산난 것을 지켜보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셨고 좋지 않은 병까지 얻으셨거든요. 그렇게 결국 이겨내지 못하신 거예요. 큰 슬픔이 찾아왔고 저는 이 폴란드 사회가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딱하게 보지 않았고요. 기존의 거래처도 몇 달은 기다려주더니 더 이상은 안 되겠다며 연락마저 끊어버렸어요. 인정이 많은 사회인 줄 알았는데 그건 제가 학생이어서 몰랐던 것이었죠. 폴란드의 사회는 정말 삭막했습니다. 저는 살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미 한참 전부터 한국어를 잘하면 폴란드에서 한국 기업에 취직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경쟁이 치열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지만 저도 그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리고 그동안 제 뒷바라지는 언니가 해주었죠. 몇 년 만에 책을 펼쳐본 저는 한국어에 금방 빠져들었습니다. 이렇게 재미있고 즐거운 언어인데 어릴 때부터 배워볼 걸 후회가 되기도 했어요. 한국어를 배우는데 다들 어려움을 겪거든요. 어순도 다르고 문자도 다르고 한국의 문화도 다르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운다는 의미는 한국에 대한 공부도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저는 한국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한국으로 가게 되는 것을 꿈꾸기도 했습니다. 제가 한국어를 배우면서 알 수 있었던 한국의 모습은 폴란드와는 많이 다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휴학했던 학교도 복학했고 졸업을 하기 전 한국 기업에 이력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 나이가 많은 상태로 지원을 했는데 한국인 면접관이 저에게 이와 관련된 질문을 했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했고 나중에는 한국에도 가보고 싶다는 큰 목표를 잘 말씀드렸습니다. 면접관님은 제 답변에 살짝 미소를 짓는 듯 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폴란드에서는 나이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어린 나이일수록 첫 회사에 취직하는 게 매우 쉽고 저는 그런 면에서 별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합격을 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폴란드에 많이 진출해 있고 그곳에 들어가면 폴란드 사회에서는 상당한 부러움을 받을 정도의 좋은 대우를 받거든요. 감격스러워서 엄마와 언니를 끌어안고 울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저는 아픔이 있던 시절과 그 시절 이악 물고 단순 노동을 하며 돈을 벌었던 기억이 있어서인지 회사 생활은 저에게 너무나 수월했습니다. 다른 어린 나이의 동기들은 힘들다며 매일같이 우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저에게 한국이 두 번째 기회를 주었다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 모습을 좋게 봐주셨는지 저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가서 근무를 할 수 있는 기회 말이죠.
당연히 급여는 여기 폴란드에서보다 훨씬 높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진국인 한국에 가서 살아볼 수 있는 기회를 받는다는 것 그 자체가 굉장한 축복이거든요. 면접 때 제가 꼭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 했던 것도 회사에서는 알고 있었어요. 회사에서 일을 꼼꼼히 잘했던 것도 있지만 면접 때 밝혔던 포부도 참고해서 저에게 제의를 해준 것이래요. 역시나 한국인들은 정말 꼼꼼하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제가 그 제안을 수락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가장 적합한 사람을 뽑아서 이렇게 제안을 해준 것이잖아요. 저는 당연히 한국으로 가겠다고 했습니다. 엄마와 언니랑 떨어져서 지내야 하는 게 슬픈 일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국어를 공부하며 느꼈던 한국에 대한 동경이 컸고 그런 좋은 사회에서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으로 갔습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것이 좋았다고 하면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인들과 근무하는 환경은 정말 쉽지 않았어요. 한국인들은 다들 일을 정말 열심히 해요. 폴란드에서는 독보적으로 일벌레였던 제가 한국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따라가기가 정말 쉽지 않았거든요. 저를 다그치고 힘들어도 박카스를 먹어가며 일을 해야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일하는 모습을 지켜볼 때면 너무나 무서울 지경이었죠. 어떻게 이렇게 효율적으로 그리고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 감탄이 나오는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래서 한국이 아무런 지하자원 없이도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구나라며 느끼기도 했으니까요. 저도 한국인들처럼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았습니다. 회사에서는 정말 바쁘고 정신없는 날들을 보냈지만 출근하지 않는 날에는 한국의 모습을 즐겼습니다. 한국은 폴란드보다 수십 배, 아니 수백 배는 쾌적한 환경을 가졌어요. 사회적인 시스템뿐만 아니라 길거리의 모습까지 뭐 하나 빼놓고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곳이죠. 회사에서 힘든 일을 마치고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인들과의 경쟁에서 조금씩 밀리기 시작했고 버겁다는 생각마저 들게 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똑똑한 한국인들 사이에서 살아남기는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한국 생활을 해본 것을 만족해하고 이제는 폴란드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때 저에게 달콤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한국의 큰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이곳과 관련해서 수백 수천 개의 기업들이 연관되어 있는데 그곳 중 한 곳이 저에게 같이 일해볼 생각 없냐며 제안을 해주었습니다. 그 회사는 중소기업이기는 한데요. 이 한국의 대기업뿐만 아니라 폴란드에 직접적으로 진출해서 제품을 판매하는 부서도 따로 있었고 그 부서를 확장시키기에 사람이 필요한 상황인데 폴란드인인 제가 매우 적합하다는 판단에서 저에게 일자리를 제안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워라밸이 뛰어나다며 급여는 지금 다니는 대기업보다 많이 줄 수는 없겠지만 폴란드 기준으로 치면 그래도 많은 편 아니겠냐며 게다가 폴란드 출장도 자주 있으니 고민을 해보라는 제안이었어요. 솔직히 이 제안을 듣자마자 수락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한 번은 고민해보겠다며 시간을 달라고 했어요.
제 답변이 늦어지자 기존에 이야기했던 연봉보다 조금 더 높게 부르며 마지막 제안이라고 답변을 달라는 요구를 받았습니다. 이것도 한국인 동료의 꿀팁이었는데 덕분에 기존에 제시받았던 급여보다 10%나 더 받을 수 있었어요. 이직을 했고 저는 그 회사에 제 열정을 쏟아부으며 한국에서의 삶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왔던 한국에서는 정말 일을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도 열심히 하기는 하지만 개인적인 시간 여유도 생겼어요. 덕분에 한국의 거리를 구경하더라도 걸음 속도도 천천히 걷게 되었고요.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카페에 앉아서 따뜻한 커피를 마시기도 해요. 여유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는 폴란드 출장도 잦았는데 저는 그때마다 엄마와 언니가 살고 있는 집에 가서 머물면서 지냈습니다. 조금 여유를 가지게 되니 한국의 다른 모습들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폴란드에서 엄마가 지내는 것보다 한국에서 지내는 게 훨씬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한국의 의료 서비스를 한국인들은 저렴한 가격에 누리고 있고요. 그것이 물론 세금을 내는 한국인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지만 저도 한국의 건강보험료랑 소득세를 성실하게 납부하고 있으니 엄마를 모시고 와서 혜택을 누리도록 만들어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의 집은 너무나 견고해서 겨울에 집은 따뜻하고 여름에 집은 더 시원해요. 엄마가 지내시기에 더 쾌적할 거예요. 겨울마다 심한 기침으로 고생하지 않아도 되고 여름 때마다 벌레와 싸우지 않아도 되잖아요. 주거부터 의료까지 해서 뭐 하나 빠짐없이 한국이 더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동의 자유도 너무나 잘 보장이 되어 있어요. 거미줄처럼 연결된 한국의 대중교통은 처음 와본 외국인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도록 잘 구축되어 있고요. 게다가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여유 있게 거리를 걸을 수 있는 것도 너무나 축복이기 때문에 저는 엄마를 꼭 모시고 한국에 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한국에 혼자 거주하는 거라면 이런 생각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회사에 다니며 한국의 거래처의 다른 회사 직원과 깊은 사이로 발전하기도 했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결혼까지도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는 저에게 아직 프로포즈를 하지 않았어요. 제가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고 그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결혼을 하기를 바라는 눈치기는 합니다. 폴란드에서는 경제 기반이 완전히 갖추어지지 않더라도 결혼을 하는 경향이 있기는 하지만 한국에서는 남자들이 조금 더 신중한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고 그리고 그가 프로포즈를 하게 된다면 저는 완벽한 한국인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살아오면서 지금처럼 간절했던 적은 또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했을 때도 간절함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또 한국에 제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생각하니 지금 절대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요. 아버지가 사고를 당하면서 저희 집에 큰 위기가 찾아왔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야 했지만 제가 한국에 완벽하게 정착하게 된다면 비록 아버지가 계시지 않지만 저희 가족이 다시 예전처럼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거든요.
그리고 폴란드에 있는 언니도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조금 나이가 있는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국어를 배워두면 어떤 좋은 기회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여전히 폴란드에서도 한국의 힘은 대단하기 때문에 언니도 저와 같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언니를 한국으로 초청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언니에게는 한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으라며 매번 전화통화 때마다 한국어 과외도 시켜주고 있기도 하고요. 부디 저에게, 아니, 저희 가족이 한국에서 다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면서 누구에게나 힘들고 좌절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견디고 인내하면 언젠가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제 인생 이야기가 굉장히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저의 이야기를 듣고 동기부여할 수 있는 힘이 되기를 바라며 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잘 되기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돌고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